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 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이집트기 팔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타협안을 이기는 말씀, 완악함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그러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너희는 가서 여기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그러나 모세는 저희가 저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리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만약 저희가 이집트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을 제물로 드린다면 그들이 저희에게 돌을 던질 것입니다. 저희가 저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광야로 삼 일 길을 나가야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바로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도록 광야로 내보내주겠다. 그러나 너무 멀리 가면 안 된다. 그러니 너희는 이제 나를 위해 기도하라. 하고 말했습니다. 모세는 대답했습니다. 제가 당신 앞에서 나가자마자 내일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여호와께 기도하겠습니다. 다만 바로께서 명심하실 것은 이 백성들을 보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게 하는 일에 더 이상 속임수를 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바로에게서 물러나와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말대로 하셔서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들 가운데서 떠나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져 백성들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님께 나아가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할렐루야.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합니다. 타협안을 이기는 말씀, 완악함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애굽에 내려진 열 재앙 중 그 네 번째에 관한 말씀입니다. 파리떼 재앙이죠. 내 백성을 보내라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거듭된 명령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자신의 완고함을 결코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 불순종의 결과가 오늘 파리떼 재앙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로는 황급히 모세와 아론을 다시 불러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대학생 시절 한 선교 대회에 참석했다가 아프리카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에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처음 선교지를 방문했을 때 선교사님이 한 부족의 초대를 받아서 추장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답니다. 움막처럼 지어진 집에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실내는 아주 어두웠답니다. 귀한, 신, 귀한 손님을 모시게 되었다며 바가지 같은 그릇에 음료를 내왔고 그것을 추장과 함께 나누어 마셨답니다.
자신이 받은 음료에는 잣 같은 것들이 떠 있었고 귀한 한대와 후한 잣 인심에 감사한 마음으로 음료를 기쁘게 먹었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현지 생활에 익숙해지면서 처음 추장과 나누어 마셨던 잣 음료의 정체를 알게 되었답니다. 바로 파리였던 것이죠. 원주민들은 까맣게 음료에 내려앉은 파리를 입으로 후후 불어내며 노련하게 음료를 마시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잣이 아니라 파리였다는 선교사님의 이야기에 마치 제 입에 파리가 씹히는 것 같은 불쾌한 느낌이 들었고 온몸에 닭살이 돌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리인지 잣인지 구분할 수 없었던 그 비릿한 이야기의 생생함은 왠지 모르게 제 마음속 깊은 곳 선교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파리떼들은 어떠한가요?
그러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습니다. 너희는 가서 여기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그러나 모세는 저희가 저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 드리는 것을 이집트 사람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만약 저희가 이집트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을 제물로 드린다면 그들이 저희에게 돌을 던질 것입니다. 저희가 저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광야로 삼 일 길을 나가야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파리떼로 인해서 궁지에 몰린 바로는 다급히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내 백성을 보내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너희는 가서 여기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제안합니다. 지금 바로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 이 땅에서입니다. 한마디로 여기서 한 발짝도 못 벗어난다 하는 의미죠. 보낼 수 없다는 뜻이며 보내지 않겠다는 마음입니다. 결코 나의 지배와 통제에서 벗어날 수 없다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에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반드시 광야로 삼 일 길을 가겠다 그렇게 응수합니다. 여호와께 제사하겠다는 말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의 백성이 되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전제되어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애굽과 바로를 떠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더 이상 바로의 백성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임을 분명히 하는 것이죠. 이것이 떠남의 핵심입니다. 떠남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던 아브라함의 떠남 역시 전적인 하나님에 대한 의지와 의존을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는 떠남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하는 그 광고의 카피처럼 수고에 대한 보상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못마땅한 상황과 현실에 벗어나려는 탈출구도 아닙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나 혼자서도 충분히 살아갈 만하다는 독립도 아닌 것이죠. 떠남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의탁과 의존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백성됨의 핵심이죠. 예전에 베이직 교회를 담임하는 조정민 목사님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오십이 세의 늦은 나이로 당시 잘 나가던 아이엠비씨 사장 자리를 버리고 훌쩍 신학 공부를 위해 유학의 길을 올랐던 그 떠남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가진 자의 여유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의탁과 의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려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는 오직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곳입니다. 따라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는 말은 하나님만 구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겠다는 결단인 것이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빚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창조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만큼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한 곳이 있을까요? 광야만큼 하나님의 인도가 간절한 곳이 있을까요? 광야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갈급한 곳이 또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광야로 부르신 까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의탁과 의존을 위한 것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됨의 참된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가리키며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강조하는 어린아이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어린아이의 순수함, 해맑음, 때묻지 않음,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부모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전적인 의존의 상태를 강조하는 말씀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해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인생들입니다. 우리는 흔히 가장 손쉬운 생명을 가리킬 때 파리 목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하찮음과 보잘것없음의 대명사가 파리인 것이죠. 그런 가벼운 존재를 통해서 자신의 위대함을 나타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떤 대단한 능력을 갖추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의탁과 의존이라는 것이죠. 주님의 손에 붙들리는 것입니다.
소망교회 김경진 목사님의 책 가운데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완벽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완벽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더욱 불안해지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완벽은 우리의 몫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불완전한 인생의 최선은 무엇일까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찾고 구하며 붙드는 것 아닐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반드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것 하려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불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직 주님 의지하는 인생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도록 광야로 내보내주겠다. 그러나 너무 멀리 가면 안 된다. 그러니 너희는 이제 나를 위해 기도하라 하고 말했습니다. 모세는 대답했습니다. 제가 당신 앞에서 나가자마자 내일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여호와께 기도하겠습니다. 다만 바로께서 명심하실 것은 이 백성들을 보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게 하는 일에 더 이상 속임수를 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모세는 바로에게서 물러나와 여호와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의 말대로 하셔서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들 가운데서 떠나 한 마리도 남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져 백성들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기필코 광야로 삼 일 길을 가야겠다는 모세에게 바로의 당부가 무엇입니까? 광야로 가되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바로의 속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보낼 수 없다 하는 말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이런 제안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지배욕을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 하는 또 다른 표현인 것이죠. 이처럼 인간은 자신이 잡은 것들을 내려놓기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기도가 끝나고 파리떼가 사라지자 바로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번에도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져서 백성들을 보내려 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만큼 마음의 변화, 내면의 변화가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인류는 지금까지 엄청난 위기와 위험을 겪을 때마다 중요한 한 가지 질문 앞에 서왔습니다. 바로 인간성에 대한 물음입니다. 양차대전과 홀로코스트를 경험하면서 과연 인간은 어디까지 악해질 수 있느냐 질문하게 된 것이죠. 인간성에 대한 깊은 환멸과 반성이 있었습니다. 이전까지 인간 스스로에게 걸었던 온갖 희망과 기대와 오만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던 것이죠.
이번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 아픈 죽음 앞에서 정치, 경제, 사회적 도전도 있었지만 더 근본적인 물음은 바로 인간성에 대한 질문이며 반성입니다. 피조세계 속에서 인간의 가지고 있던 이기심과 추압감과 그 오만함의 현주소를 돌아보게 한 것이죠. 이달의 추천 도서인 보화를 입다에서 팀 켈러 목사님은 이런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더 나아지리라는 우리의 희망을 가장 위협하는 요소는 자연현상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 끊임없이 솟아나는 다양한 악의 문제라고. 근본적인 문제는 우리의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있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마음을 잘 가꾸고 다듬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을 열심히 갈고 닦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새로운 마음이 주어져야 합니다. 전적인 새로움을 덧입어야 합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새 영이 부어져야 한다 말씀합니다. 새 영을 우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야 하는 것이죠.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우리를 새로운 존재로 빚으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우리를, 우리의 그 모진 마음을 변화시키며 거듭나게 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주님 아닙니까? 그러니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지식이, 우리의 능력이, 우리의 수고가, 우리의 수많은 말들이 과연 무엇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부족한 인생의 수고는 부족함만을 낳을 뿐입니다. 연약한 인생의 열심은 또 하나의 연약함을 만들 뿐이죠. 이것이 인생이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죄인이, 죄인의 그 가르침은 또 한 사람의 죄인을 양육하고 양성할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광야로 불러내시고 계신 것이죠. 전적인 의지와 전적인 의존과 전적인 의탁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맡김으로의 부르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겠다는 약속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권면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부르시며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 의지하며 우리의 모든 시련과 염려와 근심과 계획을 오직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주여, 내 마음을 새롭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실 분은 오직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내 속에 정한 영을 창조하시고 정한 마음을 새롭게 하셔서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주의 부르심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